경기도 연천군 백학면 통구리 전기, 수도, 콘테이너가 있는 전원주택 부지 매매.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경기 연천군 백학면 통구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 매매합니다. 용도지역 계획관리, 지목답. 면적 칠백이십칠 제곱미터로 총 이백이십 평, 도로지분 십삼 평 포함. 통구리 전원단지 마을의 인근의 토지로 이 차선에서 연결된 진입도로가 넓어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산으로 둘러져 있어 포근함과 경관 맑은 공기 모두 전원주택 부지로 손색이 없는 토지입니다. 현재는 밭으로 사용 중이며 전기, 수도, 콘테이너를 갖추어 놓았습니다. 매우 저렴하게 급매로 나온 매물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가격 일억 원입니다. 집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전기, 수도, 콘테이너를 갖춘 경기 연천군 백학면 통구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 매매였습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연락처 등은 네이버 밴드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시골집매매넷을 방문하시면 무료로 가격, 연락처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시골집매매 닷넷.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플랫폼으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플랫폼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파고 닷컴.